자, 오늘은 텃밭에서 매일매일 쑥쑥 크고 있는 상추, 이거 가지고 상추 된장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굉장히 별미거든요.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 같이 해볼게요. 일단 상추는 끓는 물에서 한 5초 정도요 넣었다가 한번 싹 뒤집어서 바로 빼주는 걸로 해서 데쳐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. 된장은 숟가락으로 고봉을 얹어서 가득 한 숟가락이에요. 이 깎으면 한 두 숟가락 될 거예요. 여기다가 매실액, 설탕은 따로 안 넣고 매실액으로 대체할 겁니다. 하나, 둘, 멸치 액젓 들어갑니다. 까나리 액젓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하나, 둘 들어갑니다. 자, 마늘 한 숟가락 딱 들어갑니다. 대파 쫑쫑 썬 거 한 3분의 1 뿌리 조금만 들어갑니다. 자, 깨소금 들어갑니다. 깨소금 밥 숟가락 한 숟가락, 참기름 밥 숟가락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자, 양념을 개어 주겠습니다. 상추가 한 바구니라도요 삶아 놓으면 얼마 안 돼요. 이거 주먹으로 따지면 한 주먹, 한 두 주먹 반 정도 되겠네요. 얘네들 넣고 이제 무쳐만 주시면 돼요. 자, 어떻습니까? 엄청 간단하죠? 근데 이게 입맛을 엄청 살려줘요. 맛있어요. 밥에다가 직접 얹어서 드셔보세요. 자, 팔로잉 안 하신 분들 팔로잉 하세요. 이게 한 261번째인가 되는 요리일 거예요. 요리 엄청 많아요. 앞으로 올라갈 요리도 많아요. 자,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